코너킥이잖아.
봤어, 봤어! 나이스!
야, 야, 무시해, 무시하고 해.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마. 심판 말만 들어. 오케이. 계속 거기서 해. 에이, 무시해. 심판 말만 들어. 오케이. 에이, 안 불어, 안 불어, 안 불어. 냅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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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냅둬. 안 가, 저까지 안 가. 오케이. 태연아, 9번이 들어오잖아. 그냥 버려.
빨리 자리 잡아. 선영아, 지원아, 빨리.
체력 아껴, 체력 아껴. 시간 길어.
안 나오면 패스하지 말고 천천히 가져가. 천천히, 천천히.
온나 가. 가. 버려, 버려. 오케이. 나이스, 됐다. 야, 뒤에! 태연아, 뒤쪽! 야, 안전하게 가야 된다니까? 킵 태연아, 커버 한 명 있어야 돼. 다 나가잖아, 지금. 속이기 싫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잡아, 잡아.
어, 나이스. 됐다, 됐다, 됐다.
태연아, 들어가! 김태현 들어와! 버려, 버려, 버려. 롱킥 버려.
Nice, nice, nice.
됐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쉬어, 쉬어.
그냥 더 올라가. 어차피 내려가 있으니까 그냥 올라가 있어.
그렇지. 됐다. 파울, 파울, 파울. 파울.
누구 파울인데?
아, 저기, 초록색.
누가 밀었어? 아니잖아.
밀었죠. 내려, 내려. 공간은 막아줘야 돼, 공간은. 온다.
됐다. 나이스. 됐다, 됐다. 아, 뭐야?
오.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괜찮아?
축구장 스시장 천막이나 주변에 있는
야, 태연아, 거기 있어.
봉투에 모두 다 잘 마무리해 주시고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항상 깔끔하게 정리해 주시고
됐다, 됐다. 아, 됐다.
주변 정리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뭔데?
뭐, 왜요? 뭐 핸드? 아, 여기. 태연아, 태연아! 야! 야, 멘트로 가야지! 야, 킥이란데 멘트로 가야지.
나이스. 됐다, 됐다!
겹친다, 겹친다. 아.
빨리 들어와, 빨리!
야, 나갈 때 또 다 나가잖아. 18번입니다. 같은 동선으로 가면은.
윈썸 말 많이 하고 화이팅!
어, 됐다, 됐다, 됐다. 와!
골 clearance.
이제 수비만 하나 봐.
예은아, 빡세게 뛸 수 있지? 빡세게. 계속 뛰어야 된다. 빡세게 붙고. 빛나 누나 자리에. 빡세게 뛰어야 되는데. 막 붙어야 되고 좀 어? 공격 나가면서 다경이처럼 저렇게.
됐다, 됐다, 됐다. 아.
야, 들어와! 거기 왜 있어? 제가 준비해. 앞에 아무도 없잖아. 왜 차?
됐다, 됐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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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
됐다, 됐다, 됐다.
잡아놔. 아, 왜 이렇게 보이게? 앞에, 앞에. 바로 줘, 바로 줘, 바로 줘. 찬스의 볼. 빛나, 나와, 나와, 나와. 이건 들어가. 자.
파이팅!
야, 다경아, 힘내.
어, 내려라! 물 없나, 물?
야, 천천히 해, 다경아, 천천히. 다경아, 우리 거잖아. 야, 집중 안 해. 지고 있는데. 됐다.
야, 좀 수비적으로 내려, 수비적으로. 좀 내려. 야, 킥인할 때 맨투맨 알았지? 확실하게 하고. 천천히 해, 천천히. 때리는 거 버려. 버려, 버려. 진쌤 맡겨. 진쌤 맡겨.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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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으악!
태연아, 벌려야지, 너.
어.
태연아, 가경이 오면 너가 벌려줘야지. 왜 같이 있냐고. 됐다.
대박.
야, 수비만 생각하지 말고 공격도 이렇게 생각해야 돼. 더 넣을 수 있어.
응. 아이고, 아이고. 어. 어, 됐다. 어디서 저걸 잡았어.
집중해!
오!
그렇지.
아싸. 어!
얘 들어와!
에? 아. 아유.
예은아, 뒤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현지가. 그렇지, 1차, 1차. 오케이. 오케이. 박영이, 커트! 뛰어! 반대, 반대.
어, 됐다.
박영아, 가지마! 내려와! 내려오라고! 가지마, 가지마! 야, 힘들면 가지마.
와!
핸드, 핸드. 박영아, 너무 힘들면 그냥 버려. 공 버리고 와.
뭐야, 후덜덜.
하나 더 넣으면 간접 아니에요?
야, 파울하지 마.
안 돼.
핸들하면 안 돼. 누나!
앞에 시야를 막나 봐.
현지 누나! 핸들하면 안 돼. 핸들하면 페널티킥이야. 뭐가? 이게? 아니야.
아니, 세 개, 세 개.
오!
아니야. 이게 무슨 페널티킥이야. 페널티킥 여긴데.
이걸 못 찍었어. 아.
야, 멘트! 등져, 등져. 골대 등지고. 야, 튀어나온다. 튀어나오는 거 봐. 튀어나오는 거. 그렇지.
그렇게 계속 내보내, 그냥.
버려, 오케이.
어.
계속 하던 대로 해, 하던 대로. 늦추지 마.
아니, 김수영 언니 키가 너무 커가지고 잘.
오케이.
오, 대박, 대박.
그렇지!
와!
나가, 나가, 나가. 반대, 반대, 반대.
와!
그래, 빨리 들어와. 그렇지.
나이스! 됐다, 됐다. 와! 와!
오케이, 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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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지. 현지 누나 봐야지.
좋아, 좋아! 됐다. 오, 아, 까비.
들어와, 예언 뛰어, 예언 뛰어. 파워 들어가줘야 돼.
나이스!
혼자 해, 혼자 해.
됐다! 오.
버려, 버려, 버려. 다경아, 빨리 내려와. 이다경.
언니 힘든가 봐.
재영 누나. 잠깐만.
몇 분 남았어? 마키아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제?
맞아, 아니, 2분 남았어. 재영 누나, 다경아, 다경아 바꿔. 내려, 내려.
네, 첫 경기는
아, 재영, 재영, 재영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그 골이 많이 크지 되는데.
어, 뭐야.
재밌었어 그래도 경기는?
네.
아, 좀만, 좀만, 좀만.
깜짝이야.
더 뛰어야 되는데 닫혀 있었어 좀.
안녕하세요. 몰랐어.
보고 있는데 내가
잘해.
잘했어! 잘했어!
태연아, 뒤에 신경 써야 돼.
그거 하는 거 아니야? 그거 동점이면 그거 아니야?
냅둬, 냅둬. 야, 사람 때문에 모르지 마.
그거 아니야?
됐어, 됐어, 됐어. 막았어. 예은아, 길잖아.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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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야, 수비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중앙선 앞에 나가지 마.
아, 그거다.
야, 야, 사람 신경 쓰지 마. 앞에 사람 신경 쓰지 마.
걷어내, 걷어내!
그렇지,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오, 아싸. 응?
앞으로 차야 돼, 앞으로.
할 수 없어? 됐어. 조금만, 아, 이걸 조심해야 돼.
그렇지, 나가, 나가, 나가. 몰아, 몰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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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 있게 나가!
아이고, 패스를 어디 가줘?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예은아,
10초만, 10초만.
빨리 들어와. 그렇지.
와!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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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예은아, 너가 해야 돼. 지금 힘들어서 못해. 너가 그냥 몰고 나가.
끝났다.
끝났어.
이겼다.
해, 해.
버텨, 버텨! 멀리 던져, 멀리 던져.
차분히 해, 차분히.
멀리 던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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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던져야 돼.
아니야?
아, 빨리 던져야 돼.
근데 왜 안 세줘요?
하나, 둘, 셋.
아.
빨리 들어와. 벽 서, 벽 서.
벽사, 벽사.
안접이야. 벽 서. 골대 다 들어가. 골대 한 명 들어가. 벽 3명 쓰고. 아니, 좀 앞에 벽 앞에서 해야지. 야, 거기까지 들어가면 어떡해. 앞으로. 뭐야? 아니, 저기라고? 좀 앞으로. 어딘데? 야, 예은아, 골대 안 들어가. 야, 튀어나가, 무조건. 차면 튀어나가. 튀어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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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왜 밀면 튀어나와? 밀면 튀어나와, 밀면 무조건. 엎드려, 밀면 튀어나와. 튀어나와!
안 굴렀는데 공이?
오케이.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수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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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해. 들어가, 들어가. 수비하면 돼. 막으면 돼. 야, kick in! 오케이, 버려, 버려.